안녕하세요. key-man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누구나 노란 체육복을 보면 떠올리는 한 사람이 있죠? 바로 이소룡입니다. 본명은 이진번이며 어릴 적부터 배우로 활동하였기 때문에 이소룡이라는 가명을 쓰게 됩니다. 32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했기에 그에 대한 그리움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는데요. 1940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중국인 아버지인 유명 연극배우 이해천과 어머니 하이유 사이에서 태어난 이진번은 어머니인 하이유가 홍콩의 4대 명문가족 중 하나인 하동가족의 자손으로 명문가의 집안에서 자라게 됩니다. 출생 이후에는 부모님의 고향인 홍콩에서 자랐으며 아버지의 직업 덕분에 이소룡도 매우 이른 나이에 데뷔하여 갓난아기 시절부터 영화에 나왔을 정도였고 아역 배우로도 꾸준히 활동합니다. 아버지 친구가 길거리 경극 공연에서 대룡이 소룡을 낳으니 곧 이어지는구나 라는 대사를 듣고 대룡이 이해천이라면 진번은 소룡이 어떻겠냐고 권해서 지금의 이소룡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게 됩니다. 성인이 된 이후에 강인한 이미지와는 달리 어릴 적에는 몸이 몹시 연약해서 잔병을 달고 살았으며 7살 되던 무렵 신체 단련을 위해 태극권을 연마하는 것을 시작으로 무술에 입문합니다. 이소룡의 아버지 이해천이 과거 홍가권을 배웠던 영향으로 이소룡이 본격적으로 무술 수련을 시작하면서 연문의 제자인 황순량에게 영춘권을 배우게 되며 영춘권과 비슷한 체리불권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이소룡의 주특기인 발차기 공격 기술들은 영춘권이 아니라 체리불권의 기술에 더 가깝다고 하네요. 쿵후의 고수라는 이미지와는 달리 어렸을 때는 끈기가 없어 금방 싫증을 내곤 하여 한 무술을 오래 배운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하며 그나마 오래 한 무술은 영춘권 정도였는데 그것도 13세에 영춘권에 입문했으니 미국으로 건너가기 전까지 약 4년이 전부입니다. 근시라서 접근전에 유용한 무술을 찾다 보니 극단적으로 접근전 위주의 권법인 영춘권을 택하게 됐다고 하네요. 어릴 때는 TV 등에서 아역으로 얼굴을 알리기도 해서 인기도 있었지만 학교에서는 골목 대장에 가까웠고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부모조차도 어떻게 손을 써볼 수가 없는 불량 학생이었으며 매일같이 다른 학교 학생들과 패싸움을 벌여 문제아 중에 문제였습니다.
심지어 삼합회 간부의 아들과 싸움을 하게 되어 문제가 커지자 1959년 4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이해천의 누나 이추봉에게 보내집니다. 미국에 가서는 안전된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워싱턴 대학교 연극학과에 들어간 이소룡은 본격적으로 복싱, 유도, 사바트, 태권도, 가라테, 말레이시아 권법 등 여러 무술을 접하게 되며 한 곳에 얽매이지 않는 그의 성격이 특정 무술의 형태나 한계에 매달리지 않고 자신의 신체 특성이나 스타일에 맞는 프리스타일 파이팅을 추구하는 배경이 되어 나중에 절권도의 이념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1959년부터 본인의 이름을 딴 진번 쿵후라는 간판을 내걸고 무술을 가르칩니다. 이소룡의 20대 초반 시절 진번 쿵후의 주요 골격은 영춘권을 기반으로 체리불권과 홍가권 등의 남권에 기반하고 있으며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현대의 다양한 무술에 비해 변화와 발전이 부족했던 중국의 남파권법을 크게 개선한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으며 30대에 접어들어 기존의 체계를 없애버리고 새로 절권도를 만들 때는 펜싱과 복싱, 레슬링을 조합한 서양 무술 위주의 뼈대를 바탕으로 재탄생시킵니다. 이후 이소룡은 어릴 적부터 꿈인 배우를 하기 위해 인맥을 동원하고 각본을 쓰는 등 여러 가지로 애를 썼지만 조연이나 찬조 출연이 전부였기에 실망하고 좌절하여 아메리칸 드림을 포기하고 홍콩으로 돌아오게 되며 이 결정은 머지않아 신의 한 수가 되어 지금의 이소룡을 있게 만듭니다. 당시 홍콩, 대만, 일본 등에서는 왕우 주연의 용호투가 대성공하며 이전의 무협영화, 검술영화가 아닌 맨손, 맨몸으로 싸우는 무술영화가 뜨고 있었기 때문에 이소룡에겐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되게 됩니다. 그의 첫 작품인 당산대형으로 흥행 기록을 세워 스타가 되었고 연이어 정무문으로 그 기록을 경신하며 협화 전형공사를 설립해 스스로 각본, 감독, 주연, 무술지도, 제작을 맡은 맹령과강으로 다시 신기록을 세웁니다. 용쟁호투 촬영을 마무리하고 몇 개월 후 개봉을 6일 앞둔 1973년 7월 20일 그의 애인이라고 소문이 파다했던 여배우 정패의 집 침대 위에서 32세의 젊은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소룡이 두통을 호소해서 진통제를 주었는데 그걸 먹은 후 잠든 뒤 영영 깨어나지 못했다고 진술하여 그의 죽음에 대한 미스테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갑작스런 죽음은 부검이나 다른 전문가들에 의해 많은 의문이 제기되는 등 상당히 논란이 많았기 때문에 복상사라느니 마약 중독사라느니 등등 각종 소문이 무지하게 많지만 사망 원인은 복용약품 부작용과 그로 인한 뇌부종이 원인인데요. 하지만 아직도 그를 그리워하는 많은 이들은 그의 죽음에 의문을 제시하며 허황된 음모론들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이소룡의 아들 또한 영화 촬영 중 총에 맞아 어린 나이에 죽게 되며 음모론은 더 확산되게 됩니다.
죽기 전에 찍은 용쟁호투는 이소룡이라는 배우를 전 세계에 알린 작품으로 워너브라더스사 제작으로 85만 달러라는 저렴한 제작비를 들여 홍콩에서 홍콩 달러로 330만 달러, 미국에서 2,500만 달러, 전 세계적으로는 9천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흥행 기록을 수립한 작품이 됩니다. 홍금보는 영화 도입부에서 이소룡과 1대1 겨루기를 하는 상대역으로 등장했고, 성룡은 극중 후반부 지하기지에 잠입한 이소룡을 잡으려는 악당 부하 중 하나로 등장했는데 한두 방에 나가떨어지는 부하들 중 KO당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계기로 홍금보, 성룡, 원표 등 많은 홍콩 배우들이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홍콩 무협 영화의 전성기를 시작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소룡의 죽음으로 유작이 된 사망 1위에서 이소룡이 입는 노란 체육복은 이소룡의 캐릭터가 전통적인 가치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캐릭터임을 강조하는 것이고, 또한 이소룡의 움직임을 캐치하기 쉽게 하려고 튀어 보이는 노란색을 썼다고 하며 그 노란 체육복이 현재까지도 우리들 마음속에 남아있게 됩니다. 어릴 적 노란 체육복을 입고 쌍절봉을 돌리던 기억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궁금해하지만 나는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하고 싶다. 앞으로도 이소룡은 우리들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